너무나 유명한 예수님의 베드로의 부인과 또 그의 눈물 통곡하는 장면에 관한 기록입니다. 베드로가 왜 예수님을 부인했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는 베드로는 분명히 예수님을 사랑했습니다. 또 예수님에 대한 염려도 있었고 관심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제자들은 다 도망가고 사실은 예수님을 떠나버렸지만 베드로는 예수님이 어떻게 되나 아마 염려되고 걱정이 되어서 그가 잡히시던 그 곳까지 따라갔던 것 같습니다. 이것을 보더라도 베드로는 예수님에 대한 그 관심, 염려가 충분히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막상 다른 사람도 아니고 여종 한 명이 베드로에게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베드로는 모른다고 부인을 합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베드로는 분명히 예수님을 사랑했고 관심도 있었고 염려도 있었지만 그것보다는 막상 예수님이 이제 신문당하는 것을 보고 또 얻어맞는 것을 보았을 때 정말 여종이 자기에게 너도 예수님과 함께 있었다라고 말하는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두려움이 그에게 찾아왔을 것 같아요. 아마 베드로도 잡히면 아, 저렇게 맞을 것이다, 그리고 위협을 당할 것이다 라는 그 두려움이, 그 걱정이 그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것 같습니다. 즉 사랑과 염려보다 그 두려움과 걱정이 훨씬 더 컸기 때문에 베드로는 그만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을 하고 말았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주님을 위하여 얼마든지 헌신할 수 있고 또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고 우리도 다 알죠. 또 주님을 위하여서 걱정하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염려하는 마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떤 실제 맞닥뜨린 상황에서 그러한 마음보다 어떤 걱정과 두려움, 즉 내가 붙잡힐 수도 있다, 그리고 내가 많은 어떤 난처한 상황에 처할 수도 있고 심지어 죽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식하게 되면은 사랑하는 마음 또 염려하는 마음을 그것이 압도하기 때문에 우리도 주님을 모른다라고 부인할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베드로는 이것을 세 번이나 하고 맙니다. 베드로의 억양이 갈릴리 억양이었기 때문에 70절에 보면은 두 번째 부인하고 난 다음에 곁에 있는 사람들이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니라 라고 말했을 때 베드로는 이때 어떻게 반응하죠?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한다 라고 말합니다. 저주하면서 맹세하였다라는 것을 어떤 책에 보니까 이렇게 설명을 하더라고요.
내가 만약에 예수를 알고 있다면 하나님은 나를 저주하시기를 원한다. 나는 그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이 뜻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예수님을 안다면 하나님이 나를 저주할 것이다. 나는 그를 전혀 알지 못한다. 이것이 저주하며 맹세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라는 것에 대해서 얼마나 분명하게 말해주고 싶었으면, 그러니까 예수님과 완전히 선을 긋는 거죠. 예수님과 선을 그어야만 자기가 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저주하며 예수님을 모른다라고 부인을 하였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런 베드로와 같은 연약함을 우리가 좀 탈피할 수 있을까요? 우리도 사실 이런 예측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갑작스러운 이런 두려움의 상황이 우리에게도 얼마든지 생길 수 있는 거거든요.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을 우리가 조금 유념해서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 베드로가 부인할 것을 아셨죠. 그래서 그것을 미리 경고하시고 성경 누가복음에 보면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제가 쉬운 성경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시몬아 시몬아, 사탄이 너를 마치 밀가부르듯 하는 것을 허락해달라고 요청하였다. 그러나 나는 네가 믿음이 꺾이지 않도록 기도하였다. 네가 돌아온 후에 네 형제들을 굳게 하여라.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고 제자들에게도 기도를 요청하셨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볼 때 우리가 분명히 알 것은 또 다른 신약 성경의 여러 가지 그런 경고의 메시지를 우리가 보면서 성경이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믿는 사람의 그 구원이 어떤 죄를 짓고 또 뭐 배교를 하고 타락을 해도 구원은 확실하다. 여러분, 이런 정말 뚱땅지 같은 말은 여러분 믿지 않으시죠? 예. 성경이 우리에게 믿는 자도 얼마든지 배교할 수 있고 또 타락의 길로 갈 수 있는 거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배교와 타락의 길로 가게 될 때, 그것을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을 때 우리에게 있는 그 구원이 우리를 끝까지 보장해 줄 수 없다라는 것에 대해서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으며, 심지어 신약의 저자들이 구약 성경의 예를 들어서 우리 고린도전서 10장을 최근에 읽으셨을 텐데, 그들이 음행하고 우상 숭배하고 타락의 길로 가다가 결국 멸망당하고 하나님의 진노를 받은 것을 기억하라. 구약의 그 이야기가 오늘날 우리를 위한 이야기다라고 말하면서 경고했던 것처럼, 즉 구약의 이야기를 그 당시 신약 성경을 기록한 사람들이 인용하여서 그 당시 사람들에게 경고한 것처럼 오늘 우리는 신약 성경의 그 이야기를 읽으면서 오늘 우리를 향한 경고라는 것을 동시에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됩니다. 첫 번째 깨어 있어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를 요청한 것처럼 우리에게도 기도를 요청한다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기도를 해야 영적인 근육을 키울 수 있게 되고, 기도를 해야 실제적으로 우리가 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새벽에 와서 기도한다라는 것이 쉬운 것은 아닙니다. 저에게도 어떤 때는 정말 너무 피곤해서 아, 정말 다시 누워 자고 싶다 <laughs> 라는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래도 우리가 같이 새벽 기도를 하려고 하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깨어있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경건하게 살고자 하기 위함이고 하나님의 부흥을 우리가 기다리기 위해서 어렵지만 바울처럼 우리 몸을 쳐서 주께 복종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정말 우리 말씀에 순종하는 거라고 여기시기 바랍니다. 내 몸을 쳐서 내가 주께 복종시키는 거. 죄와 타협하지 않고 그리고 나에게 갑자기 닥쳐올 그런 두려움들에 내가 굴하지 않겠다. 영적인 힘을 키우겠다라는 것을 우리가 늘 생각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를 다시 일으켜 회복시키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또한 기억해야 됩니다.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하고 난 다음에 72절 보면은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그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그러니까 베드로가 울었죠. 다른 복음서에 보면은 통곡했다라고도 나오는데 이 베드로의 눈물은 마치 복선과 같아요. 베드로가 다시 회복될 것 같죠. 예, 베드로가 흘린 이 눈물, 이 통곡의 눈물은 베드로가 지금 부인하여서 눈물은 흘리지만 아마 베드로는 이렇게 이런 흘린 눈물, 이 눈물 안에 어떤 것이 담겨 있죠? 예, 슬픔이 있고 부끄러움이 있고 죄송함이 있고 그리고 수치심이 있고 회개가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베드로가 회복될 것 같죠? 이 베드로를 회복시키시는 분은 누구시죠? 예수님이시죠. 그러니까 놀랍게도 예수님이 우리를 회복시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믿음을 가져야 되냐면은 내가 때로는 죄나 연약함이나 그리고 준비되지 않음으로 인하여서 넘어진다 할지라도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다시 붙잡아 주시고 회복시킬 거라는 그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반드시 주님께서는 우리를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베드로의 모습은 사실 우리의 모습과 다를 바 없습니다. 우리도 이 베드로를 바라보면서 정죄하기보다 아, 이것이 일생을 살아가는 동안 나의 모습일 수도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깨어있고 기도하며 주님의 사랑을 신뢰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이런 부분을 놓고 이 아침에도 한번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